当然フィールドに特殊召喚するのはラーの翼神竜。
Now time to take a bite out this son of a bitch. Mm-mm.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짜장보다 짬뽕을 좋아하는 남자 춘장덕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카드는 유희왕의 신의 카드 시리즈 그 첫 번째 몬스터 라의 익신룡의 과거와 현재입니다. 라의 익신룡은 과거 어떤 모습을 하고 있었으며 현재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인트로 뒤에 시작됩니다.
Deep Dark Fantasies.
여러분은 유희왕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네, 제 채널의 과거와 현재 시리즈 그 첫 번째 이야기인 엑조디아 편에서 했던 질문이죠.
여러분은 유희왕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사람에 따라 떠오르는 카드는 각기
유희왕 하면 엑조디아나 푸른 눈의 백룡, 블랙매지션 등이 떠오르시는 분들이 계시는가 하면 유희왕에서 가장 강력한 카드라고 할 수 있는 이 카드들을 먼저 떠올리시는 분들 또한 계시지 않을까 합니다. 바로 유희왕 듀얼 몬스터즈 세계관의 정점에 있는 카드, 신의 카드라고 불리우는 삼환신의 카드들인데요. 오늘은 이 세 마리의 신의 카드들 안에서도 가장 강력한 설정으로 유희왕 듀얼 몬스터즈 세계관 최강의 카드라고 불리우는 몬스터 라의 익신룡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라의 익신룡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집트 신화의 태양의 신 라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카드입니다. 이집트 신화에서도 최고의 권위를 가진 태양신을 모티브로 한 카드인 만큼 라의 익신룡은 유희왕 듀얼 몬스터즈의 세계관 안에서도 최강의 자리에 있는 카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흔히 최강의 카드로 알려져 있는 빛의 창조신 호르아크티 역시 고대 이집트 후기 왕조부터 불리우게 된 라의 이름인 라 호라크티라는 이름에서 모티브를 따온 몬스터라고 할 수 있죠. 참고로 라 호라크티란 태양의 신 라와 수호의 신 호루스를 합친 이름입니다. 유희왕 듀얼 몬스터즈 제2기 배틀시티 편은 말 그대로 신들의 전쟁 이야기였습니다. 주인공 유희는 오시리스의 천공룡을, 라이벌 카이바는 오벨리스크의 거신병을, 그리고 배틀시티 편의 최종 보스 어둠의 마리크는 라의 익신룡을 소지하게 되고 세 장의 신의 카드를 손에 넣기 위한 배틀시티가 개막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라의 익신룡은 모든 것이 베일에 가려진 몬스터였으며 진정한 힘을 사용하기 위해선 천년 아이템과 관련된 인물과 동시에 텍스트에 쓰여있는 고대 이집트의 주문을 해독해야만 했기에 라의 익신룡을 사용하려 했던 리시드, 바쿠라, 메이 발렌타인 등등의 캐릭터들은 번번이 사용에 실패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텍스트에 쓰여져 있는 고대 이집트의 주문을 완벽히 해석해낸 인물은 어둠의 마리크와 어둠의 유희 단 두 명뿐이었죠. 여담으로 이렇게 두 손을 모아 주문을 외우는 장면을 얼마 전 이벤트에서 진행된 유희왕 듀얼 오페라에서 어둠의 마리크의 성우가 현실에서 재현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噛まずに言えた。くそ。
유희왕 세계관 최강의 카드들이라는 설정을 가진 신의 카드들은 유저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되었으며 유저들 또한 이 신의 카드를 직접 사용하기를 희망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신의 카드의 OCG 카드가 유희왕 게임 소프트의 동봉 카드로 등장하게 되죠. 하지만 정작 출시된 카드에는 엉뚱한 flavor text만 적혀있을 뿐 공식 듀얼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카드로 등장을 한 나머지 유저들이 기대했던 신의 카드를 덱에 넣고 사용하는 것은 동네 친구들 사이에서나 가능한 일이 되고 맙니다. 그마저도 공식적인 효과가 적혀있는 것 또한 아니어서 대충 애니메이션을 보고 기억나는 대로 따라 쓰고는 했죠. 문제는 그 중에서도 라의 익신룡의 경우는 원작에서 기본 효과를 제외하고도 3가지나 되는 특수효과를 지녔으며 정확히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정해진 바가 없어 동네 친구들과의 듀얼에서도 쓸수록 언쟁만 늘어나는 카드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V점프의 2010년 2월호 동봉카드로서 드디어 실제 듀얼에서까지 사용이 가능한 라의 익신룡이 첫 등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본 영상의 인트로에서도 볼 수 있다시피 사실 라의 익신룡은 유저들 사이에서 치킨이라는 불명예스러운 이름으로 불리우고는 합니다. 이러한 별명을 얻게 된 데에는 아쉬운 OCG화가 가장 큰 이유라고 할 수 있는데요. 먼저 기존 원작에서 소개된 라의 익신룡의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일반 소환으로 몬스터 3마리를 제물로 소환시킬 경우 제물로 바친 모든 몬스터의 공, 수를 합한 수치만큼 라의 공격력과 수비력을 올리는 효과. 두 번째, 라의 익신룡을 특수소환에 성공시켰을 경우 자신의 라이프를 1 남기고 모두 지불하는 것으로 지불한 만큼의 수치를 라의 익신룡의 공격력에 더하는 효과. 마지막으로 세 번째 효과는 라이프 포인트를 1000 지불해 상대 몬스터를 파괴시키는 일명 가피닉스라는 이름으로 불리우는 효과입니다.
조노우치. 죽다.
하지만 실제 듀얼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OCG 카드에서는 이렇게 강력하고 특색 있는 효과들을 완벽히 재현할 수 없었죠. OCG화된 라의 익신룡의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특수소환이 가능한 오시리스, 오벨리스크와는 달리 라의 익신룡에게만 소생 제한 효과가 걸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원작에서 마리크가 사용해왔던 것처럼 죽은 자의 소생과 라의 익신룡은 단짝과도 같았던 카드였지만 현실에서는 죽은 자의 소생과 함께 사용할 수 없게 되었죠. 뿐만 아니라 원작 효과 중 제물로 바친 몬스터의 공격력을 합치는 효과까지 사라지게 되고, 세 번째 가피닉스 효과는 그나마 쓸만한 효과로 나왔지만 이 또한 두 번째 효과, 라이프를 100 남기고 모두 지불해 공격력을 올리는 효과를 사용했을 경우 지불해야 할 1000 라이프 포인트가 존재하지 않아 공격력이 0인 채로 사용하거나 추가적으로 라이프 포인트를 회복해야만 세 번째 효과를 사용할 수 있게 등장을 하는 바람에 말 그대로 최악의 성능을 지닌 채 OCG화를 하게 된 라의 익신룡은 유저들에게 외면을 받게 되고 우스꽝스러운 별명만 늘어나게 되었죠.
이후 코나미는 절망적인 라의 익신룡의 고시지 카드를 어떻게 해서든 되살려내기 위해 라의 익신룡의 지원 카드를 출시시키기 시작합니다. 라의 익신룡 스피어 모드. 이름 그대로 동그란 구체 형태의 라의 익신룡입니다. 원작에서 메이 발렌타인이 마리크의 폐에서 뺏어온 라의 익신룡을 자신의 필드 위에 소환시켰을 때의 모습입니다. 신의 카드를 다룰 수 있는 능력이 없던 메이 발렌타인은 라의 익신룡의 텍스트에 써져 있는 고대 문자를 해석할 수 없었고, 이후 진정한 주인인 어둠의 마리크가 주문을 외우게 되어 라의 익신룡을 진정한 모습으로 해방시키게 되었죠. 이때 등장했던 모습과 설정을 그대로 재현시킨 것이 바로 이 스피어 모드입니다. 효과는 무려 자신 또는 상대 필드 위의 몬스터 3마리를 제물로 그 필드 위에 일반 소환시키는 효과와 다음 턴 end phase에 원래 주인에게로 컨트롤이 되돌아가는 효과, 그리고 이 카드를 릴리즈하는 것으로 패 덱에서 라의 익신룡을 소환 조건을 무시시키고 특수 소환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의 용암 마신 라바골렘과 같이 파괴내성이나 대상내성을 가지고 있는 몬스터라도 손쉽게 제거시킬 수 있고 무려 3채까지 간편하게 제거시킬 수 있어 실제 환경에서도 아주 많이 쓰이고 있는 강력한 몬스터 카드입니다. 라의 익신룡 카드 중 유일한 아웃풋 카드라고 할 수 있죠. 라의 익신룡 피닉스 모드. 원작의 라의 익신룡 피닉스 모드를 재현시킨 카드입니다. 필드 위에 라의 익신룡이 묘지로 보내졌을 때 묘지에서 특수 소환시키는 효과이며 다른 카드의 효과를 받지 않는다는 강력한 내성, 그리고 원작 가피닉스의 효과, 마지막으로 end phase 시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 다시 스피어 모드를 특수 소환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메이플 스토리.
라의 사도. 유희왕 GX에서 복제판 라의 익신룡을 사용했던 프란츠가 사용한 카드입니다. 한 장만 특수 소환시켜도 남은 두 마리를 바로 소환시킬 수 있어 빠르게 신의 카드의 제물을 마련할 수 있는 카드죠. 그리고 라의 익신룡이 등장하고 무려 10년이 지난 5월 30일 듀얼리스트 팩 명함의 듀얼리스트에서 대량의 라의 익신룡 지원 카드가 등장하게 됩니다. 슬라임 시리즈의 신규 카드들. 어둠의 마리크가 사용했던 슬라임 카드들의 신규 리메이크 카드들입니다. 각자 슬라임 몬스터들은 직접적으로 또는 간접적으로 라의 익신룡을 지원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지난 슬라임 몬스터의 과거와 현재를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대의 주문. 공룡알 장난감처럼 구체형의 모습에서 변신하고 있는 라의 익신룡이 그려져 있는 일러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효과는 라의 익신룡을 서치해온과 동시에 그 턴 한 번 더 일반 소환을 할 수 있는 효과, 제물 소환한 라의 익신룡에게 제물로 바친 몬스터들의 공격력, 수비력을 부과시키는 원작에서의 효과를 재현시켜준 카드입니다.
갓 브레이즈 캐논. 라의 익신룡의 공격력 갓 브레이즈 캐논을 모티브로 한 마법카드입니다. 라의 익신룡에게 무적의 효과 내성 능력과 공격 시 다른 몬스터를 제물로 그 몬스터들의 공격력만큼 공격력을 올리는 효과, 공격 후 상대 몬스터를 전부 묘지로 보내는 효과를 부여시켜주는 카드입니다. 천년의 계시. 신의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덱이나 묘지에서 죽은 자의 소생을 서치해오는 효과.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는 것으로 특수 소환이 불가능한 라의 익신룡을 죽은 자의 소생으로도 소환시킬 수 있게 해주는 카드입니다. 애초에 처음부터 카드를 만들 때 특수불가 효과를 안 넣었으면 해결됐을 문제였겠지만 말이죠. 이래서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된다는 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태양신 합일. 플레이어와 하나가 되는 라의 효과를 재현시킨 함정카드입니다. 라이프 포인트를 100이 되도록 지불하는 것으로 그만큼 공격력을 올리는 효과, 그리고 라의 익신룡을 릴리즈해 그만큼 라이프 포인트를 회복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원작의 라의 익신룡의 효과를 재현시키기 위해서는 무려 7종류에 달하는 카드들을 사용해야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엑조디아도 5장만 모으면 게임에서 승리하는데 라의 익신룡은 원작 재현만 무려 7장의 카드를 필요로 하네요. 뭐 그만큼 세계관에서 얼마나 강력한 몬스터로 등장했던 것인지 대충 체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유희왕 신의 카드 시리즈 그 첫 번째 몬스터 라의 익신룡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오벨리스크나 오시리스에게도 이러한 관련 카드들을 지원해줘서 유저의 로망이라고 할 수 있는 삼환신 덱도 짜게 되는 날이 오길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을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